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 KBO 국내야구 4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다카하시 투수는 빠르게 리그에 적응 중입니다. 두 경기에 등판했을 뿐이지만 10이닝 동안 실점하지 않으며 1승을 챙겼고 이닝당 탈삼진을 1개 이상 솎아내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의 여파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몸 상태를 잘 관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150 이상의 속구를 던지고 있고 슬라이더를 비롯한 브레이킹볼의 위력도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LG 선발 배재준 투수는 최근 LG 마운드에서 임시 선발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닝을 길게 가져가진 못하고 있지만 직전 등판에서는 롯데 상대로 3.2이닝 동안 비자책 1실점으로 호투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도 많은 이닝은 아니지만 2에서 3이닝 정도는 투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기아 상대로는 불펜으로만 3경기에 나선 이번 시즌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기아는 직전 롯데전에서 승리하여 최근 경기력이 매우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타선에서 유민상과 최형우, 류지혁 등 상위 타선에서 집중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득점 지원을 기대하기엔 힘든 상황이긴 하나 어느 정도 타선에서 짜임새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KBO 데뷔 두 경기에서 무실점 완벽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 선발 다카하시가 등판하게 되는데 최근 전혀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LG 타선이므로 오늘 경기 역시 저실점 호투가 예상됩니다. LG는 최근 타선에서 다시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투수진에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SSG와 더블헤더전에서 1승 1패를 기록하여 투수진이 최근 흔들리고 있는 만큼 금일 경기도 쉽게 풀어내진 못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선발 등판하는 배재준은 올 시즌 선발로 나와 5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있어 불펜 소모가 많은 LG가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가져가긴 어려워 보입니다. 타선에서는 특히 홍창기가 부진하여 더욱 저조한 흐름이기에 여전히 전체적으로 타선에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올 시즌 기아 불펜진을 상대로도 저조한 타율을 보이고 있어 득점 기대치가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금일 경기에서는 다카하시를 앞세운 기아가 투수진에서 우세한 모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되지만 양팀 저조한 타격 흐름을 감안해보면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화이글스 대 SSG랜더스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김민우 투수는 최근 3경기에서 2승 1패의 성적이지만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 삼성전을 제외하면 나머지 두 경기에서 모두 3실점 이상을 내주고 있습니다. 한화 투수로서 오랜만에 12승을 넘긴 투수지만 좋았던 전반기와 비교하면 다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포크볼과 커브 등 결정구로 쓰이는 공들의 제구가 흔들리는 중입니다. SSG 상대로는 1승 1패 5.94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SSG 선발 조병현 투수는 팀에서 새로운 선발 자원으로 기대하는 투수인데 우완에 좋은 공을 던지는 루키기에 선발로 최근 기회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어린 투수들이 그러하듯 제구가 불안한데 지난 등판에서는 NC 상대로 1.2이닝 동안 볼넷을 4개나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한화 타자들과는 첫 만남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한화는 전일 두산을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초반에는 두산의 최승용을 상대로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던 한화이고 선발 투수였던 킹엄이 7이닝 1실점으로 호투를 기록했지만 불펜진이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올 시즌 내내 한화의 불펜은 피로가 많이 누적되었기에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확연히 불펜이 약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타격감에서 타율은 올라왔지만 득점 생산은 여전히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금일 선발로 나서는 김민우는 올 시즌 국내 선발 자원 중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꾸준히 제 몫을 해주고 있는 선발 자원이기에 기대를 걸어보지만 팀 구원진의 난조를 감안할 때 어느 정도 긴 이닝을 책임져야 하는 부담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LG전 3경기에서 위닝 시리즈로 마친 SSG는 무엇보다도 젊은 선발진의 호투가 반가운데 선발 조병현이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선발 싸움에서 밀리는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 한화 불펜진의 난조를 감안해볼 때 대등한 승부만 이어간다면 경기 후반을 도모해볼 수 있는 SSG입니다. 5강 진입이라는 확실한 목표를 가진 SSG로서는 한화에게 패배한다는 것은 곧 가을 야구 포기를 의미하므로 시원한 방망이가 살아난 SSG 타선이 한화 선발 김민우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SSG의 연승을 기대해보기에 이번 경기는 SSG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NC 다이노스 대 삼성 라이온즈 경기입니다. NC 선발 파슨스 투수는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등판한 후반기 전경기에서 1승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부진으로 승리를 챙기지 못한 것은 아닌데 최근 3경기에서는 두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비롯해 1점 후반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구위를 유감없이 뽐내고 있는데 건강한 그는 충분히 위력적인 공을 던짐을 증명 중입니다. 삼성 상대로는 올 시즌 1승 2패 2.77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 투수는 지난 등판에서 한화 상대로 패하였는데 경기 초반 대형 홈런을 맞는 등 고전했지만 그래도 국내 에이스답게 6이닝은 책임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두 경기에서 볼넷을 10개나 내주는 등 제구가 흔들리고 있는데 주무기인 슬라이더가 잘 안 들어가기에 패스트볼 구사 빈도가 늘며 힘있는 타자들에게 장타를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NC 상대로는 2승 1패 2.95의 방어율로 좋은 모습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NC는 최근 KT를 상대로 4대1 승리를 기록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였는데 양팀의 안정된 마운드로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가던 경기를 결국에는 KT의 불펜진을 제대로 공략하며 NC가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다만 타선에선 양의지의 2안타가 있었으나 다른 타선에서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장타력, 타격감이 좋지 못한 만큼 금일 경기에서도 타선에서 풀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선발로 나서는 파슨스는 나름 삼성을 상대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최근 불안한 컨트롤로 인한 많은 볼넷으로 실점에 있어서 위기감이 있어 보입니다. 삼성은 전일 경기에서 키움을 상대로 좋은 투타 밸런스를 보여주며 9대3 승리를 가져갔는데 선발 뷰캐넌의 호투와 폭발한 타선의 힘으로 승리한 삼성의 상승세가 후반기 평균 자책점 3.58로 호투하고 있는 NC 선발 파슨스마저 제압할 수 있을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이 최근 주춤하고 있지만 꾸준히 6이닝 정도 소화해주고 있고 3실점 전후로 이닝을 소화해주고 있어 저조한 타격 흐름을 보이는 NC 상대로 크게 흔들리진 않을 듯합니다. 5강 진입을 노리는 NC나 2위 자리는 물론이고 내심 1위 자리도 탐내는 삼성이 물러설 수 없는 한판임에는 틀림없는 경기지만 안우진의 속구를 만나고 온 삼성 타선이 파슨스의 150 속구에 적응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이므로 최근 타격 리듬에서 상승세에 있는 삼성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삼성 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KT 위즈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입니다. KT 선발 엄상백 투수는 직전 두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원정임에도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등 제 몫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옆구리 투수임에도 150에 육박하는 패스트볼로 타자를 윽박질렀고 볼넷 허용 개수도 서서히 줄이고 있습니다. 키움 상대로는 한 경기에서 5이닝 동안 6탈3진 2실점 경기를 하였습니다. 키움 선발 최원태 투수는 냉탕과 온탕을 오가고 있는데 최근 5경기에서 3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조기 강판 당한 경기도 2경기나 됩니다. 투심이 잘 들어가는 날은 좋은 투구를 하지만 컨트롤의 기복이 많은 투수인데 최근 등판한 원정 3경기에서는 2차례나 3이닝 이상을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 KT전에서는 2승 1패 5.74의 방어율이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5실점을 내줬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KT는 전일 경기에서 NC 상대로 2대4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 1패를 기록하였는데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한 배제성 투수가 7이닝 1실점 패배를 기록했고 4개의 수비 실책이 나오면서 허용하지 않아도 되는 3실점을 헌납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비록 패하긴 했지만 NC보다 많은 안타를 기록하였고 강백호와 호잉이 홈런을 기록하며 장타력은 여전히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금일 선발로 나서는 엄상백은 8월 호투에 비해 컨디션이 다소 떨어지고 있으며 현재 불펜진에서 박시영, 김재윤 등이 고전하고 있는 만큼 믿을 만한 불펜진은 주권 정도뿐이기에 마운드에서 안정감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키움은 수요일 홈에서 삼성 상대로 3대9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패를 기록하였습니다. 3연승의 상승세에 있던 안우진 투수가 3이닝 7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승부의 추가 많이 기울어졌고 10안타를 기록했지만 타선의 연결 능력이 떨어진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타격감 자체는 두 자릿수 안타를 두 경기 연속 가져가는 등 키움의 타격감은 우수한 모습이므로 반등의 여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별 편차가 심한 최원태가 선발로 나서기에 경기 초반이 중요한데 최원태는 경기 초반 난조를 보일 경우 곧바로 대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최원태 상대로 강점을 보이는 KT 타선에게 무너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느 팀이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것인지 주목되는 경기이지만 KT의 최근 불안한 마운드와 수비 불안, 그리고 양팀의 상승세의 타격 흐름을 고려해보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10월 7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